다 받고 해서 다이아 싹 다 털어서 가보겠습니다. 패스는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심연 패키지 샀습니다. 네. 자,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다 하니까 125개 맞네요. <laughs> 네, 시간 4번 좋아요 감사합니다. 한번 까보겠습니다. 템페스트 얘가 현재 1tier라고 하거든요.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천장은 무조건 칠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건 한 두세 마리 뜨는 거죠. 템페스트 말고도 헤네스라는 아주 멋진 아이도 있으니까요. MB도 좋고요. 라스랑 바르그만 안 뜨면 돼요. 저번에 뽑기가 아주 조졌죠 그냥. 아, 희한하게 100번 가자. 암특제 좋아요. 과연 천장 칠 때까지 어떻게 될지. 라스랑 바르그만 아니면 되거든요. 야, MB 헤네스는 다 죽었니? 진짜. 저번에 삼신화 나와봤자 망했었거든요. 템페리니로 나오면 좋을 텐데. 빡쳐서 라스랑 바르그는 갈아서 템페스트 스크랩 왕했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안 가는데 천장 치려면 대략 한 아무런 준비가 없다는 가정하에 다이아 20만 개 정도 필요합니다. 열심히 1일 퀘스트 하고 뭐 이것저것 준다 쳤을 때. 근데 뭐 20만 개라는 게 만약에 준비할 틈만 있다면 충분하거든요. 원스토어에서 뭐 화수나 수요일마다 뿌리는, 예, 그걸로 이제 사가지고 골드 2배 해가지고 무한 증식하고, 뭐 비특제라에 떴네요. 암특제랑. 설마 떴니? 천장 얼마 안 남았다. 그거 한 다음에 이제 꾸준하게 펌핑하면 가능합니다. 예. 아, 리뉴 벨리님 리노 벨리님 반갑습니다. 18만 개라고 딱 하시네요. 와, 왜 1번 자꾸 뜨냐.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은 한 달에 한 소땅권만 사가지고도 천장치기는 쉽습니다. 내가 보유한 날개가 없더라도 그래서 골드를 이제 팔아가지고 한다고 한다면, 야, 그 노신화 실합니까 근데? 야, 헤네스라도 하나 줘. 더럽게 안 주네 진짜. 아니, 오늘 라이트하게 하죠. 이번 주에 좀 바빠서 컨디션 안 좋아가지고. 피곤하다.
그 지금 텐션이 좀 낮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근데 진짜 이거 오직 안 뜨는데요? 너무한걸? 다음 이벤트 뭘진 몰라도 요번에 액템 시게 하네요. 템페스트 확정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야, 어떻게 60몇 번 동안 신화가 하나도 안 떠. 걔 킹 받네. 비특제 암특제도 하루 이틀이지. 씨. 그렇다고 라스 주지 마라. 2연속 신화? 결국 천장. 결국 천장 쳤습니다. 걔 킹 받네요. 별 받네. 아이고 아이고. 요 천장 다시 칠 자신 없다. 네, 현재 34위네요. 나 저번에 이렇게 해서 보상 안 받은 것 같은데? 조졌고요. 안 되겠습니다. 채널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채널을 바꿔야겠어요. 7777 대잭팟 공인 자리죠? 여기서 잠수하시는 분들이 있군요. 좋습니다. 데스락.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시. 잠깐만. 트름 죄송합니다. 이거를 반전할 수 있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뭐냐? 이 템페를 스킬 강화하는데 만약에 바로 드레이가 붙는다면 잭팟님 7777 채널 가면 계속 망하지 않나요? 누가 그래요? 엎드리세요. 찰싹. 이게 뭔 소리냐고요? 그러게. 미안합니다. 판사님 전 죄가 없습니다. 아무도 없다고요. 박씨. 제가 박씨란 뜻. 자, 이게 드래그만 붙으면 지금 액대함 한 개 모두 세이브되고 알바노 스킬을 쓸 수 있게 됩니다. 자, 부금 한번 틀어야겠죠? 따라라 부금 갑니다.
아야, 슬슬 오한마 준비해야 쓰겄다.
오함마 갑니다.
내가 동작 그만.
한 장. 해서
뒤졌다. 타짜 저작권 걸리니까 소리만 들으세요.
한 장. 이제 정마담에게 한 장. 아귀한텐 밑에서 한 장.
골드라 고라한테는 밑에서 한 장.
정마담도 밑에서 한 장.
하부한테 밑에 한 장,
나 한 장.
그리고 나한테
아귀한텐 다시 밑에서 한 장. 이제 정마담에게 마지막 한 장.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헛!
뭐야? 내 패하고 정마담 패를 밑에서 뺐지.
헛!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야. 증거 있어?
빙달 핫바지로 보여.
증거? 증거 있지? 너는 나한테 굿땡을 졌을 것이요.
자, 갑니다.
자, 까볼까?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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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작자 궁작자 따라리라라.
난 쿵짝짝 따리라리라란. 오예! 축배 들어라. 야, 이러니까 이게 애가 해야 돼. <laughs> 미쳤네 진짜. <laughs> 이러면 천장을 치든 똥을 싸든 라스마가 나오든 다 상관없습니다. 아, 이번 주 힘들었는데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는구만. 아. <laughs> 대잭팟님 진화 안 하는 게 최고예요. 왜요? 왜 그러지? 난 잘 모르겠는걸? 그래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막 그냥 막 상관없을 것 같은데? 하나 더 뜨면 이것까지 하고 가면 좋긴 좋겠네요. 불탱이가 없네. 아니, 드래그가 이렇게 쫙쫙 부는 건 참 오랜만이 아니고 처음 아닙니까? 5, 1. 와, 씨, 기가 막히네. 전설 드래곤도 이렇게 띄우기 힘든데 이거. 씨. 기분이 좋네요. 거의 저거 가치로 따지면 거의 한 얼마를 벌었다 해야 되냐? 아, 그래도 한 40? 최소 40에서 60만 원 번 거죠. 최소. 그만큼 템페를 써야 되니까. 아, 지금 운 좋거든요. 그냥 풀로 합시다. 아, 나 이번 주 피곤했는데 좀 기운이 차려지네. 뭔마? 지금 어떤 시청자분께서 책판님의 마카나 도라고 하셨는데 마카란 내 자식이 아닙니다. 안 써요 걔는. 걘 전설보다 못한 놈이에요. 아, 물론 실제 성능을 얘기한 게 아니에요. 제 거 말한 겁니다. 이따 다 뽑고 살짝 보여드릴게요. 오! 아씨, 또 뜬 줄 알았네. 아, 나 오늘 지금 엄청 피곤했거든요. 낮잠도 자고 온 상태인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번 주. 이번 주 할머니 댁까지 주말에 갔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 아, 다행이에요. 그래도 지난주에 뵀으니까. 이번 주 일이 너무 빡빡해서, 물론 일 때문에 힘든 건 아니지만 아, 자세한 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떴냐? 아 진짜 씨. 야, 나는 신화가 왜 이렇게 안 뜨냐? 다른 사람들은 책판에 템페가 안 떠요 뭐 이러는데 난 템페 말고 뜬 거라 해봤자 바르그? 응? 라스? 그냥 좋은 단백질 원이었죠. 개뿔 그냥 바로 갈아가지고 그냥 어? 우리 템페에 드래그에 호로로 말아먹었으니까. 근데 안 뜨나? 아 근데 졸려. 오늘 짧게 하고 잘까? 아, 나 저 킥볼까지는 할 건데 저거. 아 지금 템페 하나 더 뜨는 건 진짜 좋은 건데. 그럼 패시브 스킬까지도 20% 증가 되는 거니까 이제 뭐 나중에 더 뜨는 것들은 뭐 안 올려도 되고요. 뭐 안 올려도 되고, 그치? 뭐 굳이 안 올려도 되지? 이게 떠야 문제지? 일단 뭐 룰렛 있는 것들은 예전에 밀라타스도 그렇고, 예, 나중에 통상 소환에 합쳐질 수 있어요. 물론 거의 한 1년 정도 걸린 것 같지만, 예. 밀라타스가 예전에는 이 돌림판에서만 나왔던 첫 번째 드래곤이죠, 신화. 야, 뭐냐 이거? 미쳤나봐. 버그인가? <laughs> 얌마! 진짜 개똥 같네 진짜. 와, 템페 드래그의 모든 운이 몰빵되고 조졌다. 신화를 뽑기를 한 300번 한 것 같은데 뽑기에서 나온 신화가 템페 1000장 한 번, 조금 일찍, 진짜 조금 일찍 나온 템페 한 장, 바르그라스. 와, 치기네 그냥. <laughs> 뭔마? 이건 밸런스가 맞네요. 뭔마? 아, 랭킹은 23이네요. 뭐 기껏 해봤자 뭐 뽀시에게 받겠네요. 계열받네 진짜. 그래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이번 뽑기 승.
죄송합니다. 빡쳐서 책상 쳤더니 마이크가 빠졌나봐요. 새로 하나 사야지 원. 네, 최태준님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드래그 스킬 드래곤 뭐야, 지금 드래곤 스킬 성룡진화해서 라이트닝 템페스트 플러스 받겠습니다. 수쟁 마카라처럼 되셨어요? 네. 딜런데 마카라처럼 돼서 살았습니다. 좋냐? <laughs> 시청하신 11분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그냥 제 기분이가 좋습니다. 앙기목자단 뜻이죠. 자, 현재 템페스트가 클랜 던전에서 아주 세다고 하는데 한번 써봐야겠죠? 바로 키우겠습니다. 경험치가 이제 50억 개가 되네요. 언제 다 쓰죠? 저 골드로 바꿔줘라 그냥. 자, 스킬작 개지리죠? <laughs> 다른 사람들 거의 한 40만원에서 200만원까지 벌었습니다. 구라 아님, 레알임. 전세계 나라를 솔트하셨다면 200만원도 쌉 가능. 자, 그러면 치밀도 올려보겠습니다. 아, 이거 멘트 봐야죠. 점점점점이 대사야? 아주 그냥 돈을 쉽게 버는구만? 가까워 이제 오지 마라. 또 뭐야? 야, 멘트가 3개거든요 분명히. 511. 내가 두렵나? 그렇다고 하죠. 3개가 맞을 겁니다. 자, 그럼 치밀도 올리면 나의 뇌우는 포근하지. 내 도움이 필요한가? 오, 트름을 하네요 얘가. 죄송합니다. 얘가 한 거야. 템페스트가 한 겁니다. 나의 날갯짓에 하늘이 울지. 트름하지 마라. 폭풍을 보여주겠군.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대.
미안합니다. 폭풍이 곧 나대. 마지막 단어는 뭘까요? 아직도 모르나 나의 힘을! 이라고 하네요. 네. 아무튼 그렇다. 올 천장 기준 템페 55가 200만원이니까 대략 한 150에서 100만원 이득이시네요. 진짜네? 2회진. 대잭팟 돈 벌었다. 감사 감사. 앙 김옥지? 자, 제가 그래서 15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를 벌었네요. 개꿀입니다. 아주 그냥 신이 내린, 예. 그거죠. 특히나 얘는 드래그가 강화여서, 예, 이게 다 필요 없습니다 이거. <laughs> 아, 김옥지하구만. 이게 바로 김옥지 더 맥시멈인가 봅니다. 아, 어차피 이거 못 얻지? 뭔가 순간 저거 안 했는데 망했다 싶었는데 아니겠죠? 자, 그럼 얘를 이제 테스트를 해보려고 보상 받고 가보겠습니다. 콜로세움도 요즘 대충 놀아가지고. 몇 이었냐 저거? 한 400 몇인 것 같은데? 요거를 싹 다 받으면 캡코를 왜 이렇게 많이 받았지 근데? 어디서 준 거지? 아, 이거구나. 근데 신화가 하나만 떴습니다. 125번 했는데. 심지어 천장. 심지어 다 거지가 됐습니다. 이제 못 삽니다. 이제 1일 구매 딱 한 번 남았네요. 내일 그냥 단체로 뽑아봐야겠다. 자, 그럼 바로 템페스트 테스트까지 바로 가보겠습니다. 악셀은 귀찮으니까 대충 강력한 아이 거 훔쳐오겠습니다. 누구 거 훔쳐오냐? 지금 물던이지? 물던이면 불속성을 안 쓰죠. 공격력, 치명타. 얘 거 가져옵시다 그냥. 얘 거 가져올게요. 전율 번개고룡. 나중에 바꿔 끼면 되니까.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물던이 그리네 마침. 저 이미 돌았어요. 자, 그러면 레벨 한 요 정도면 되겠죠? 108? 108, 100 하겠습니다. 여기서 원래 주 딜러던 데스락 MB 중에서 데스락 빼고요. 참고로 제 데스락은 걔 효자입니다. 드래그가 얘도 만렙이거든요. 5, 3, 4. 이제는 퇴근할 때가 됐네요. 자, 그럼 바로 가볼까요? 치기네! 땅 아이 뜻 쪽? 땅 아이 씁니까? 세팅에 들어갔다고? 일단 요거부터 한번 가고. 요 정도 됐죠? 땅 밑이라도 있습니다. 귀찮아서 안 갔을 뿐. 껄껄껄.
세팅 도와주면 좋죠. 아, 땅 아예 안 쓴다고요? 한번 딜량 볼까요? 일단 MB는 쓰레기고요. 얘는 평타 딜러니까. 아씨, 위치를 잘못 왔네요. 위아래로 바꿀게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코딱지 한번 파고. 자, 여기서 자, 이공대. 오, 물속성 아군 치명타 피해 50% 증가라고? 이 힐량도 증가인데? 이거 한번 써보죠. 뭐지? 리더 버프도 저거구나. 가봅시다. 아니 뭐야 이거. 108배. 아, 모로스 맞습니다. 모로스를 까먹었네요. 감사합니다. 지금 시청자분께서 바로 말씀 주셨네요. 모로스까지 끼고 가겠습니다. 자, 모로스를 얘를 빼야겠죠? 모로스. 요 아이 같은 경우랑 같이 쿵짝짝이 잘 되죠? 요 아이는 아주 1인 타겟, 3인 타겟 드래그에 아주 기목지한 효과를 놓습니다. 딴 거는 참아도 모로스 없는 이공대 못 참아! <laughs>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마리엔젤님 반갑습니다. 스킬 하나도 안 쓰고요. 진짜, 아씨, 미친? 아, 이왜 지 혼자 힐을 써? 이러면 안 됩니다. 저 멍청한 돌고래 쉑이 스킬을 썼네요. 자, 이제 진짜 찐찐 찐맛. 돌고래 쉑 저거, 씨. 확 그냥 돌고래 구이해버릴까 보다. 아, 물 멜로로 쓰면 안 된다고요? 감사합니다. 빨리 빨리! 뭐나 걸쳐! 버그인가봐! 반각 없이 때려보겠습니다. 순수 딜. 오, 쉣! 잘못 봤나? 버프 없었는데 나 방금? 버프 없이 1800만 실합니까? 버프 없이거든요? 버프를 안 썼거든요 지금? 씨, 또라이인가봐. 자, 이제 풀 버프입니다. Full buff. Full buff 하고 삐리빠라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여기 유령까지 하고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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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a 차란 말이야. 빨아 더럽게 안 차네 진짜. 됐다. 과연 이번엔 딜이 2700만. <laughs> 점점 늘어요. 심지어 쿨감 효과도 있습니다. 예, 모로스가 있으니까. Mana mana 내놔 mana. <laughs> 미친놈이네요. 진짜 사이코패스라는데요 드래곤이. 자, 반값 걸렸죠. <laughs> 3400만까지 딜 거의 2배 뜨고 있죠 지금. 일부러 그렇게 한 겁니다. 초반에 먼저 선빵 필승하려고. MB는 안 때려도 될 것 같은데? MB 꺼져. MB는 mana가 아깝네요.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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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한 놈. 오씨. 야, 한 방에 3천씩 나오는데? <laughs> 먹니? 버프를 안 써? 그런가? 아, 맞다. 드빌원 비축 까먹었다. 오늘 비축합시다. 그래서 비축하고 그 미친 유리온 저 빵꾸똥 새끼 쓰레기 같은 놈. 아니 씨, 템페스타 먼저 스킬을 써야지. 너 하나 진짜. 얘네들이 씨 뇌가 안 돌아가나 본데요. MB 얘네 그냥 둘 막을게요 그냥 스킬. 얼탱이가 없네. 야, 쟤 뭐야? 템페스트 얘 혼자 딜을 너무 많이 넣는데? MB는 그냥 뭐 쩌리죠, 쩌리짱. 아, MB 써야 된다고? 공증이 있어요? 아, 그러네. 이현도님 반갑습니다. 아, 이거 내가 그 좀만 더 했으면 그 딜 더 증가하는데 실수했네. 아, 뭐죠 이거? 야, 이제는 물 앙그라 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냥 빛 카루라 들까? 뭐 앙그라가 뭘 못하는데요? 그냥 차라리 그냥 카루라 넣고 반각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 위에가 딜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고 아래는 딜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오는데 지금? 이거 일단 아래에서 한 10억 땡기나 본데? 아닌가? 지금 3억이지. 뭐 한 6억 7억은 땡기겠구만. 앙그라 쓴다고요? 카스티타스가 있긴 한데, 아, 카루라 쓴다 요즘에? 카루라가 낫겠구만. 카루라가 반각을 오랫동안 놓잖아요. 확정으로. 시청 15번 좋아해서 감사합니다. 근데 충분히 좋은 것 같아요. 이전에는 이거 불던전 기껏 해봐야 한 8억 7억 쳤거든요. 일단 10억은 무조건 넘네요. 이제 모든 던전 10억 각인데? 개꿀 딱. 짤짤이 70만보단 최소 1600만 딜러가 나와요. 그렇구나. 일단 물 앙그라가 엄청 약한 건 아니에요. 지금 MB랑 거의 비슷한데 문제는 반각 유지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반각이 이제 3이 계속 고정이 안 되니까 다크 딜이 약한 거예요 지금. 그렇다고 빛카루라가 딜도 약한 것도 아니에요.
네, 템페 3천만씩 나옵니다. 또라이입니다. 아, 근데 지금 뭔가 좀 아쉬운데. 뭔가 딜이 더 나올 구석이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아, 뭐가 있을까? 지금 일단은 예, 최고 던전인데 체스터가 워낙 util이 좋아서 버티긴 하는데, 카스티타트나 아니면 얘 이름 뭐였죠? 얘 이름 까먹었다. 아, 비타나토스 그런 거 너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지금 앙그라가 거의 그러면 앙그라랑, 아, 앙그라가 아니고 아니, 다크닉스랑 템페랑 거의 딜이 비슷해질 수 있겠네. 아니다, 템페는 딜인데 넘사벽인데 이건? 씨, 도라인데 그냥. 야, 근데 이거 MB가 공증이 있었구나. 이게 공증이 있어요. 드래그가 있는지 몰랐어. 진심 몰랐습니다. 대상의 면역 효과도 해체하는구나 또. 이게 반가격이 제대로 걸렸을 때, 야, 기다려봐. 웅기 나이스. 아, 2500이네. 딜 모자랐네. 아, 이 버프 모자랐네 이거. 씨. 한 대 맞아도 버프 풀렸나봐. 개킹받네. 방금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고요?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뇌가 중고라서 어떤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끼리끼리. 이현도님 반갑습니다. 뭐라고요? 모로스 패시브 2 1 코드레드. 아, 1코 드래곤 쓰면 공증 있다고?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아, 맞네. 맞다 맞다. 이제 기억났다. 제가 치매라 까먹었네. 네, 모로스 패시브 2 스킬에 1코 드래곤이 스킬을 쓰면은 mana가 차는 것 때문에, 아니 공격력 증가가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러네요. 어쩐지. 치매라서 미안요. 술짬님은 또 뭐야? 왜 주례를 봐야 돼? 아, 그렇구나. 예, 다음 이 시간에 계속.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클리어했습니다. 근데 조금 아쉽네요. 전봉고 일단 파다링 나오고인데요. 시청하신 16분 좋아요 감사합니다. 파다링 나오고부터인데 일단은 12억은 간단하게 넘었네요. 요거는 위에 것만 조금 이제 카로로 바꾸면 딜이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템페스트 5강 리뷰 성공! 지 혼자 5억을 쳤다! 거의 딜의 절반을 지 혼자 쳐뿌렸다!
와, 씨, 뭐야 이거. 끝까지 끝까지 치네. 이게 어떻게 살았냐? <laughs> 전멸기로 버텼다. 강력한 템페스트. 전몽골은 파단이 다음이라 제 생각에는 추석쯤이 아닐까 싶네요. 예, 늦으면. 빠르면 그 전에 나올 것 같고. 와, 지렸다. 지 혼자 5억 2천을 치네요. 아, 이것도 제가 실수를 좀 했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템페스트 리뷰는 완료했습니다. 총평. 어디 가냐 템페스트. 템페스트 개좀 드래그 스킬 대검 앙키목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